자, 안녕하십니까. 더블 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어, 디아이씨라고 하는 종목, 상한가 지난주 금요일에 간 종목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디아이씨라고 하는 회사는 이제 자동차 관련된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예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일단 뭐 본 김에 지분도 한번 볼게요. 지분도 이렇게 보시면 삼십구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넘게 이제 잠겨져 있는 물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발행 주식수가 삼천팔백만 주, 그 중에 유, 유동 주식수가 이천백만 주 정도 되고요. 어, 일단은 보면 여기 자동차 부품, 중장비, 지게차 부품, 그리고 모터사이클 부품 판매, 초기 농기계 부품, 자동차 중장비, 고성능 수-, 이런 거 대부분의 이 기계, 예, 기계죠, 기계. 기계 부품을, 어, 주로 생산하는 업체고요. 어, 이렇게 보면 이 시비가 조금 뭐 걸리긴 한데, 어, 요거는 뭐 다른 종목들도 좀 있으니까 뭐 그렇고, 일단은 이 종목이 왜 상한가를 갔냐면, 어, 그거예요. 이제 정부에서 발표한 게 있죠. 정부에서 그 뉴딜 정책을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앞에 두 글자가 더 붙죠. 그린뉴딜정책, 친환경, 어, 이제, 어, 그린 정책, 친환경 이제, 어, 뭐라 그러죠? 에스오씨, 네, 네, 에스오씨, 어, 그린 정책은 한 핀다, 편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수소차, 네, 이 업체가 수소차에 관련된 부품을 생산을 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주, 주요 정책이, 주요 정책이 이제 친환경 쪽으로 간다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어, 지금 여당이 굉장히 압승을 했잖아요, 이번에. 네, 백팔십 석을 됐기 때문에, 거의 압승을 했기 때문에 정책을 밀고 나가는 힘이 그 어떤 정부에 비해서도 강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는 게 좀 더 힘있게 추진이 될 가능성이 높고, 아무래도 이런, 이런 뭐 솔직히 발목 잡을 만한 건 아니죠. 어, 수소차라든지 전기차 부분은, 어, 뭐 원자력 부분은 조금 그 야당에서 발목을 잡을 수는 있으나 이런 쪽은 좀 발목 잡기가 좀 어렵죠. 그리고 발목을 잡는다 그래도, 어, 워낙 그 압도적으로 적기 때문에 네, 좀 힘들다고 봐야 되겠고, 어, 이렇게 보면 장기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종목은, 어, 친환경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친환경 수소, 수소차, 수소차 관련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거래량이 많이 나와줬죠. 차트로 보-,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많이 나와줬고, 재무를 한번 볼게요. 재무가 썩 좋은 종목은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아, 일단은 디아이씨, 어, 코스피라서 뭐 다행이긴 한데, 음, 그래도, 어, 좀 봐야죠. 네. 어, 일단 작년에 계속 수익이 나오다가 삼백, 삼백억, 이백억 이렇게 나오다가 당기 순이익도 뭐 백억대, 백억대도 나오고 구억대도 나오고 좀 들쭉날쭉한데, 당기 순이익은 이천십팔 년도에 적자로 전환을 했고, 영업이익은 사백, 사백사십팔억이 아니군요. 이백이십육억인데, 어, 이천십구 년 작년이죠. 작년에 적자폭이 대량으로 많이 나와줬어요. 삼백이십억, 오백오십칠억. 근데 매출은 비슷하죠. 장-, 저작년이랑. 어, 매출 감소가 한 백억 정도 있었는데, 조금 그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좀 많이 적자가 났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음, 재고를 좀 턴 것 같아요. 재고에 있는 자산을 좀 턴 것 같고, 외감법이 강화됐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제 좀 더 털 거는 좀 부-, 부실할 거는 미리 털어버린, 어, 그런 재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어, 매출은 그렇게 늘지는 않았죠. 매출은 그렇게 늘지도 않고, 어, 그렇게 줄지도 않고, 근데 영, 비용도 그렇게 한 사백억 정도 늘긴 늘-, 늘었지만 그게 다 지금 영업이익으로 다 이렇게 넘어갔다는 점을 봐서는, 어, 좀, 어, 한번 그냥 비용을 한번 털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일 분기 결산, 일 분기 한번 볼게요. 일 분기가 나왔는지, 일 분기는 아직 여기는 안 나왔고요. 한번 볼게요. 분기 보고서 일 분기 연결 재무제표.
영업이익, 영업이익 나왔죠. 흑자, 흑자 나왔어요. 음. 네, 문제 없, 문제 없는 것 같아요. 네, 괜찮, 괜찮은 것 같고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도 많이 나왔고요. 두 배 가까이 나왔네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 재무제고는 문제가 없고요. 크게 앞으로, 어, 정부 정책에 같이 갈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갭으로 떴죠. 지금 갭으로 좀 떠가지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갭으로 떠가지고 좀 그래요. 그리고 이게 최대 매물대가 이렇게 있죠. 아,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어, 백사십만 주, 그리고 단일가에서는 십구만 주, 어, 삼백팔십삼 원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 종목 점상으로 한번 더 갈, 갈 가능성은 조금 낮다, 이렇게 보여져요. 보여지고, 어, 한, 한 이천오백 원 선까지, 이천오백 원 선까지는 이번 파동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어, 뭐 선을 그어보면 뭐 이렇게 해서 요 정도로 해서 요렇게 옆으로 가-, 갔다가 다시금 올라가는 형태, 이런 형태가 좀 나오지 않을까. 네, 이런 가능성이 조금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손절가는, 손절가는 이날의 시가로 할게, 할게요. 이날의 시가가 얼마죠? 천칠백육십오 원. 네, 천칠백육십오 원의 손절가로 대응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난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시가에 그냥 파세요. 네, 그냥 시가에 파시고, 어, 조정 나오면 그때 들어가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오백 원. 이번 파동에 의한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 어, 또 중장기적으로 들고 간다 그러면 이 종목은 그래도, 어, 중장기 종목이니까 좀 흐름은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삼천오백 원까지도 중장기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요. 디아이씨 한번 살펴드렸고요. 그린, 음, 그린 뉴딜 정책에 대한 수혜주다. 그리고, 어, 수소 자동차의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친환경 관련주다. 아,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어, 뭐 대응은 제가 말씀해 드린 대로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문-, 큰 문제 없이, 무리 없이, 어, 매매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